신랑이 먼저 세상을 떠나고 혼자 멍하니 지내는 날이 많아졌다. 걱정스러웠는지 딸이 단둘이 여행을 가자고 했다.
엄마, 내가 준비한 커플티야. 이쁘지?
이게 뭐니? 애기 옷도 아니고 부끄럽게.
어머, 커플티 입으셨네. 자매 같아요. 보기 너무 좋아요.
그래, 자매 같다고?
엄마, 여긴 무조건 먹어야 돼. SNS에서 완전 유명한 맛집이야.
이 줄은 뭐야? 나는 그냥 된장찌개면 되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하니?
또 엄마는 진짜 피곤한 스타일이라니깐.
세상에 딸, 맛있다. 진짜 맛있어.
맛있지? 내가 그렇다 했지? 엄마, 여기 사진 찍자. 인생샷 각이야.
사진은 뭘 자꾸 찍어? 못난 얼굴 남겨서 뭐하니?
또 또 엄마는 진짜 여행을 못 즐긴다니깐.
여행 끝나고 딸이 앨범을 만들어 왔다. 웃으면서 찍을 걸, 커플티도 기분 좋게 입을 걸. 우리 딸 고맙다.